다 같이, 더 같이.
안녕하세요. 첫 번째 질문, 학원 다닐 때 가장 좋았던 거 한번 이야기를 해봅시다.
가장 좋았던 거는 그래도 담임 선생님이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다들 공부를 하다 보면 시험을 못 볼 때도 있고 아니면 어떤 특정 과목 고민일 때가 있잖아요. 근데 그럴 때 선생님을 찾아가서 말씀을 드리면 그냥 공감해 주시는 거에서 그치지 않고 되게 구체적으로 어떤 특정한 과목, 어떤 부분을 이런 식으로 공부하면 도움이 될 것 같고 이런 류의 문제집이나 뭐 이런 류의 강의가 도움이 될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되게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셔서 그런 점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고 물론 원서 작성할 때는 물론이고 이제 공부하다가 멘탈이 터질 때 항상 이제 선생님 찾아가면 도움을 많이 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한테는 좀 공부할 때 가장 도움이 되었던 분이 선생님이 아닌가. 물론 친구나 뭐 부모님도 되게 도움이 되었지만 그래도 경험이 많으시고 저 같은 학생들도 많이 봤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되게 해주셨던 말씀들이 되게 위로가 됐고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아요.
잘 들었고요. 두 번째 질문은 학원 프로그램이라든지 시스템 같은 거 있으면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고백하자면 수학을 좀 많이 못했어요. 그런데 이제 수학을 못하는데 뭐 전체적으로 뭐 부족한 부분도 있었지만 특정 부분이 부족하기도 했고, 아, 이렇게 성적이 잘 안 나오는데 이걸 어떻게 보완해야 될까 항상 고민이었는데 진단 키트를 통해서 제가 부족한 부분을 명확하게 볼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뭐 열심히 하기도 했지만 그 부족한 부분에 특히 더 집중해서 그 부분을 메꿀 수 있었고 그래서 더 성적을 많이 올릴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시스템들, 우리 학원만의 시스템 여러 가지가 있는데 또 좋았던 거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주간 학습 시간을 확인할 수 있던 시스템이 정말 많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제가 한창 6월 달쯤에 슬럼프를 겪고 많이 힘들었었는데 그 당시에 제 학습 시간이 매우 현저히 적더라고요. 기존에, 그러니까 처음에 2월 달에 재수를 시작했을 때랑은 비교했을 때 너무 시간이 적어진 걸 보고 아, 내가 초심을 잃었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반성을 하고 좀 옛날만큼 초심으로 돌아가서 학습 시간을 많이 늘려야겠다 이렇게 생각했던 계기도 되었고, 또 제 전에 자습 시간뿐만이 아니라 다른 친구들과의 학습 시간도 비교할 수 있었는데 다른 학원생 평균이랑 비교했을 때 전체적으로는 또 시간이 어떤지 아니면 각 과목에서의 학습 시간은 어떤지를 보여주는 자료였어서 제가 부족한 점을 많이 채우고 또 다른 친구들의 학습 시간을 보면서 많은 동기부여를 얻고 좀 자극제로 저한테 작용했던 점이 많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우선 재수할 때 그래도 중요한 거는 열심히 하는 거니까 시간이 중요하잖아요, 공부 시간이. 그래서 확실히 그 시스템이 저에게 많이 도움이 되었어요.
그 외에 우리 학원 뭐 시설이라든지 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학원 시스템이나 선생님이 가장 중요하긴 하지만 그래도 시설이 쾌적하면 더 좋긴 하잖아요. 우선 제일 좋았던 거는 자기 자리에서 충전할 수 있는 공간이 있었어요. 그래서 불필요한 동선 이동을 막고 하루 종일 학원에서 지내다 보면 인강을 듣거나 필요한 아이패드나 컴퓨터가 필요할 일이 많은데 그런 걸 꼭 충전할 일이 있을 때 그냥 자기 자리에서 바로 충전하면서 들을 수도 있고 충전해놓으면서 공부할 수도 있고 이런 점이 되게 좋았고, 그리고 학원이 전체적으로 매우 깨끗하고 되게 밝고 조용하면서도 칙칙하지 않은, 재수학원답지 않은 되게 밝은 분위기라서 그런 점이 공부를 할 때 처지지 않고 이렇게 항상 리프레시한 마음으로 공부를 열심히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무엇보다 공부를 하다 보면 자료가 많아져서 그걸 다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한데 책장이 정말 넓거든요. 그래서 저는 1년 동안 모든 자료를 한 번도 이렇게 버릴 필요 없이 다 모아둘 수 있을 정도로 책장이 정말 넓었고, 공부할 때도 책상이 넓어서 여러 자료를 한꺼번에 동시에 펼쳐놓고 보아도 큰 지장이 없을 정도로 책상이 넓은 점이 되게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이제 우리 학원에는 이제 장점 중에 하나가 다양한 콘텐츠, 그 수업, 아니면 선생님들의 이제 종례 세 가지 정도가 있을 텐데 그 부분들에 대한 솔직한 평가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컨텐츠가 정말 다양하고 빠짐없었어요. 그래서 물론 기출문제도 정말 중요하지만 낯선 문제를 많이 접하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매주 매주 위클리로 학습지가 나와서 매주 매주 낯선 문제를 많이씩 풀 수 있었고, 일단 1년 동안 문제를 푸는데 부족하다 이런 생각은 전혀 안 들었던 것 같아요.
외부 자료 필요 없이도 학원에서 제공해주는 자료만으로도 충분히 1년을 잘 보낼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수업, 물론 선생님들이 강의를 정말 잘 하시는 것도 있었지만 중간중간 바로 즉각적으로 질의응답을 받으셨는데 그 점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아요. 보통 궁금한 게 있다고 하더라도 끝나고 질문해야지 생각하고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바로바로 질문을 할 수 있고 대답을 들을 수 있으니까 그 점이 제가 어떤 점을 확실히 알고 모르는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고, 또 다른 친구들의 질문을 들으면서도 아, 이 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이런 점이 헷갈릴 수도 있겠구나 하면서 제 이해를 보충하는 데도 도움이 되었어요. 마지막으로는 담임 선생님께서 매일매일 종례 시간마다 말씀을 해주셨는데 단지 그냥 오늘 하루를 정리하는 그냥 안부 인사 정도가 아니라 미니 강의처럼 수험 생활에 사용할 수 있는 유용한 꿀팁이나 생활 방식에서의 팁들, 아니면 각 과목마다 공부할 때 팁들, 이렇게 진짜 실질적으로 수험 생활에 유용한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서 그 부분도 이제 1년을 모아보니 그런 점들도 되게 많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해야 돼요? <laughs> 아, 저 행복해요. <laughs> 이런 거 해야 돼요. <laughs>